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엄청난 재산가들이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안철수. 뭐 그분 같은 경우는 언제 사업으로 성공하셨던 분이니까 이해가 됩니다. 어, 근데 주진우라는 사람은 울산 사람이거든요.
울산이야?
<laughs> 네, 울산 사람입니다.
음.
울산에 이제 아버지가 공안 검사였고, 어, 또 이제 아버지가 울산에서 유명한 클럽인가 나이트도 운영하셨다고 들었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무원 집안이 뭐 고위공직자이긴 하지만 그렇게 그 많은 재산을 아버지의 슬하의 자식이 세 명인데 세 명 중에 이렇게 뭐 이렇게 나, 재산을 나눠줄 정도로 그렇게 큰 재산을 나눠줄 정도면 아버지는 얼마나 큰 재력가였을까. 그것도 의문이기도 하고 부럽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검은 돈을 부러워할 필요는 없는데 그 돈이 부럽다는 거죠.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요, 어, 오히려 역풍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역풍이 서서서 불고 있는데 더 역풍이 불게 될 겁니다. 그리고 김민석 의원이 뭐 이제 청문회를 시작하게 됨으로 인해서 공격을 한답시고 어불성설이라든지 되도 않는 이상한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역풍에 더 맞게 되는 국힘들이 역풍에 맞게 되는 그런 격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월달이잖아요. 팔월달이 넘어가고 나서부터 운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또 그리고 십일월달, 십이월달, 일월달 요 시기가 주진우 의원이 굉장히 큰 이슈 조금 휘말리게 되는, 우리나라 전체에서 큰 이슈가 또 생기게 되는데 그 이슈 안에 또 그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 칠공공 팔공팔공인가? 칠천팔 팔공팔공인가? 뭐 거기 연루돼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주진우 의원도 거기서 안에서 이제 자유롭지가 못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운에서 봤을 적에도 해명을 많이 해야 되고, 해명을 하면서 변호사도 사야 되고, 자기가 이제 그 간제권이라든지 구설 이런 거에 굉장히 그 운대가 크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가 가면 갈수록, 그리고 내년이 되게 됨으로 인해서 굉장히 쇠고랑을 차게 된다거나 굉장히 극명하게 자기를 대변해야 되고 엄청 열정적으로 남을 뭘 얘기를 해야 될 게 아니고 자기를 얘기해야 되는, 자기 입장을 표명해야 되는, 변명을 해야 되고 막 이게 입장 표명을 해야 되고 막 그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삐끌렸다거나 잘못 내 발을 내딛었다가는 진짜 뭐냐면 쇠고랑을 차게 되는 그런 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운때가 올 하반기가 넘어서 겨울이 오기 시작함으로 해서, 음, 그리고 내년이 들어감으로 해서 그게 더 안 좋은 악재가 들어있어요. 어, 지금은 어, 본인의 그 신상에 대해서 뭐를 이제 빨리 준비를 하시고, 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빨리 교정을 하시고 고쳐가야 되지, 남을 공격할 시기가 절대로 못 되거든요. 지금 미래를 본다 하면. 그래서 조금은 주진우 의원 자체가 지금 조용히 납작 엎드리고 있어야 될 시기인데 그렇게 너무 이렇게 튀는 행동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더 들춰지고 국민들이 몰랐던 부분을 더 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경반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